오늘은 동해와 오륙도가 바로 내려다 보이는 대표적인 부산 바닷가 조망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부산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오륙도 SK뷰 아파트로 18년차 15개 동 3000세대 단지입니다. SK건설에서 시공한 브랜드 아파트로 부산 내 바다 조망이 확보되는 아파트 중 입지가 뛰어나 시세 방어가 강한 편입니다. 단지 바로 옆 이기대 공원, 해맞이 공원이 있어 산과 바다, 공원 등 자연을 품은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브랜드 아파트인 만큼 단지 내 실내 골프 연습장, 피트니스 센터, 사우나 등 대단지형 고급 커뮤니티 시설을 제공하고 오륙초, 오륙중이 단지 서쪽 100m 거리에 인접하여 학생들이 가깝게 통학하기도 좋은 입지입니다. 해당 물건은 23층이며 전용 면적 174.107제곱미터, 약 53평입니다. 감정가는 12.5억이고 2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8억입니다. 단지 내에서 같은 평형의 최근 실거래가는 2025년 9월 8일 8.6억이고 현재 매물이 7.4억에서 15억으로 나와 있습니다. 오늘도 유익한 정보 제공이 도움되었길 바라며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